할렐루야. 5월 22일 월요일 새벽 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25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25장입니다.
면류관 벗어서 주 앞에 드리세. 저 천사 기쁜 노래가 온 땅에 퍼지네. 내 혼아 깨어서 주 찬송하여라. 온 백성 죄를 속하신 만왕의 왕일세. 면류관 벗어서 주 앞에 드리세. 그 손과 몸의 상처가 영광 중 빛나네. 하늘의 천사도 그 영광 보고서 고난의 신비 알고자 늘 흠모합니다. 면류관 벗어서 주 앞에 드리세. 온 세상 전쟁 그치고 참 평화 오겠네. 주 보좌 앞에서 온 백성 엎드려 그 한량없는 영광을 늘 찬송합니다. 아멘.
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20장 14절에서 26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20장 14절에서 26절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하 20장 14절에서 26절입니다. 세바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 두루 다니서 아벨과 벳마아가와 베림 온 땅에 이르니 그 무리도 다 모여 그를 따르더라. 이에 그들이 벳마아가 아벨로 가서 세바를 에우르고 그 성읍을 향한 지역 언덕 위에 토성을 쌓고 요압과 함께한 모든 백성이 성벽을 쳐서 헐고자 하더니 그 성읍에서 지혜로운 여인 한 사람이 외쳐 이르되 들을지어다, 들을지어다. 청하건대 너희는 요압에게 이르기를 이리로 가까이 오라. 내가 네게 말하려 하노라 한다 하라. 요압이 그 여인에게 가까이 가니 여인이 이르되 당신이 요압이니까 하니 대답하되 그러하다 하니라. 여인이 그에게 이르되 여종의 말을 들으소서 하니 대답하되 내가 들으리라 하니라. 여인이 말하여 이르되 옛 사람들이 흔히 말하기를 아벨에게 가서 물을 것이라 하고 그 일을 끝내었나이다. 나는 이스라엘의 화평하고 충성된 자 중 하나이거늘 당신이 이스라엘 가운데 어머니 같은 성을 멸하고자 하시는도다. 어찌하여 당신이 여호와의 기업을 삼키고자 하시나이까 하니 요압이 이르되 결단코 그렇지 아니하다. 결단코 그렇지 아니하다. 삼키거나 멸하거나 하려 함이 아니니 그 일이 이러한 것이니라 아니라. 에브라임 산지 사람 비그리의 아들 그 이름을 세바라 하는 자가 손을 들어 왕 다윗을 대적하였나니 너희가 그만 내주면 내가 이 성벽에서 떠나가리라 하니라. 여인이 요압에게 이르되 그의 머리를 성벽에서 당신에게 내어 던지리다 하고 이 여인이 그의 지혜를 가지고 모든 백성에게 나아가매 그들이 비그리의 아들 세바의 머리를 베어 요압에게 던지니라. 이에 요압이 나팔을 불매 무리가 흩어져 성읍에서 물러나 각기 장막으로 돌아가고 요압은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왕에게 나아가니라. 요압은 이스라엘 온 군대의 지휘관이 되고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는 그렛 사람과 블렛 사람의 지휘관이 되고 아도람은 감역관이 되고 아힐룻의 아들 여호사밧은 사관이 되고 스와는 서기관이 되고 사독과 아비아달은 제사장이 되고 함께 읽습니다. 야엘 사람 이라는 다윗의 대신이 되니라. 아멘. 네, 할렐루야. 네, 오늘 또 우리에게 새로운 하루, 새로운 한 주를 허락하셨습니다. 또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들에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이제 다윗 왕이 복귀를 했죠. 쿠데타 이후에 복귀를 하였는데 어수선한 정국 가운데서 이제는 또 어떤 장군 하나가 또 반역을 일으킵니다. 20장 1절에 보면 마침 거기에 불량배 하나가 있으니 그의 이름은 세바인데 베냐민 사람 비그리의 아들이었더라. 그가 나팔을 불며 이르되 우리는 다윗과 나눌 분깃이 없으며 이새의 아들에게서 받을 유산이 우리에게 없도다. 이스라엘아 각각 자기 장막으로 돌아가라 이러면서 2절에 보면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윗 따르기를 그치고 올라가 비그리의 아들 세바를 따르니 유다 사람들이 그들의 왕과 합하여 요단에서 예루살렘까지 따르니라. 다윗 왕이 막 환궁을 한 상태에서 여전히 옛날 사울 왕을 그리워하는 세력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베냐민 사람이거든요. 베냐민 지파는 사울 왕이 배출한 지파죠. 그러니까 시므이도 그렇고 다윗 왕을 따라다니면서 저주했다가 다윗 왕한테 들어올 때는 또 비굴하게 엎드려서 살려달라고 했던 그 시므이도 베냐민 지파고, 오늘 보면 세바도 베냐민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계속해서 그 사울 왕을 그리워하고 사울 왕을 세우고자 하는 사람들이 있었던 것 같은데 그들이 오늘 또 선동을 하는 거죠. 우리는 다윗과 나눌 분깃이 없고 이새의 아들에게서 받을 유산이 없다. 다윗 왕을 이제 하나님이 기름 부어 세우신 왕으로 인정하지 않는 거죠. 다윗이라고 이름을 부르고 이새의 아들로 낮춥니다. 성경 곳곳에 보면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왕 다윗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그런 표현을 의도적으로 쓰지 않고 누구 아들 누구다 이런 식으로 낮추는 거죠. 그러면서 이스라엘아 각각 자기 장막으로 돌아가라. 그랬더니 2절에 온 이스라엘이, 그러니까 여기서 온 이스라엘은 유다 지파를 제외한 11지파를 말하는 겁니다. 그랬더니 또 이 사람들이 술렁술렁하면서 다윗 따르기를 그치고 비그리의 아들 세바를 따르기 시작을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제 다윗 왕이 요압 장군을 세워서 세바를 징벌하라, 쿠데타군을 이제 정벌하라는 거죠. 결국은 14절 오늘 본문에 보면 세바가 쫓겨갑니다. 쫓겨가다가 어디로 가냐 하면 아벨과 벳마아가 베림 온 땅 어떤 한 성읍으로 이제 가서 그 성읍에 자기 군사를 데리고 가서 이제 숨었다기보다도 이제 거기에서 싸울 준비를 하는 거죠. 그래서 15절에 보면 이제 옛날에 보면 성읍이 높으니까 성읍을 높이만큼 토성을 쌓죠. 15절에 보면 성읍을 향한 지역 언덕 위에 토성을 쌓고 성벽이 돌로 돼 있고 또 성문은 또 워낙 견고하니까 정면으로 성문을 부수려고 하면 그 뭐 위에서 화살도 쏘고 뭐 옛날에 보면 뭐 기름도 붓고 뜨거운 물도 붓고 돌도 던지고 이러니까 피해가 크니까 성벽과 같은 높이의 토성을 쌓는 겁니다. 그리고 그 위에서 이제 아마 뭐 같이 화살을 쏘든지 뭐 사다리를 놓든지 아마 이런 작전을 쓰는 것 같아요. 그런데 16절에 그 성읍에 지혜로운 한 여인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녀가 요압 장군하고 협상을 합니다. 17절에 보면 그 여인은 아마 성읍에서 굉장히 영향력이 있는 여인 같습니다. 왜냐하면 요압 장군을 불러서 직접 협상을 할 정도의 지혜로운 여인이라는 거죠. 그러면서 그 여인이 말합니다. 18절에 옛사람들이 흔히 말하기를 아벨에게 가서 물을 것이라. 그러니까 그 성읍이 아주 오래된 도시라는 거죠. 그리고 이 성읍은 지혜로운 자들이 오랫동안 살았던 도시라는 거죠. 뭐 아벨에게 가서 물을 것이다. 그러니까 이 성읍의 이름이고요. 이 성읍에서 지혜로운 자들이 대대로 오랫동안 배출되어 있다는 거죠. 나는 이스라엘을 화평되고 충성된 자이거늘 어찌하여 당신이 이스라엘 가운데 어머니 같은 성을 멸하고자 하시느냐. 예루살렘도 크고 헤브론도 큰 성읍이지만 아마 이 아벨도 큰 성읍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랫동안 있었고 이스라엘 가운데 어머니 같은 성읍이다. 그러니까 오래되고 그 오래된 성읍 속에서도 이름이 있는 그 성읍이라는 거죠. 그런데 어떻게 하나님의 이 기업을 당신이 이렇게 무너뜨리고자 하느냐? 그랬더니 요압이 20절에 보면 그런 의도는 아니다.
그러면서 세바라 하는 자가 있지 않느냐? 그가 왕 다윗을 대적하였다. 벌써 왕을 부르는 호칭이 다르죠. 그가 왕 다윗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아까 거기는 이새의 아들 다윗이라 그러고, 그래서 그를 징벌하러 왔으니 그만 내주면 이 성벽은 무사하다. 그랬더니 그 여인이 지혜를 가지고 가서 또 그 아마 마을의 사람들하고 회의를 했겠죠. 세바를 내주자. 결국 그의 머리를 베어서 성읍 밖으로 던져버리고 요압은 그대로 철수를 한다. 뭐 이런 내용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두 가지를 알 수 있는데, 첫째는 한 사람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한 사람. 여러분, 반역하고 해치는 사람도 한 사람이고요. 그리고 성을 지키고 또 지혜로운 말로 성을 보존하는 사람도 한 사람입니다. 이 20장 1절 2절에 보면 해치고 무너뜨리는 그 한 사람을 뭐라 그러냐면 불량배라고 합니다. 불량배. 질서를 깨뜨리는 자죠. 질서를 깨뜨리고 질서를 인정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뭐라 그러죠? 법을 지키지 않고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를 무너뜨리고 자기 마음대로 하니까 그런 사람이 불량배죠. 여러분, 뭐 불량배가 어떤 사람입니까? 동네에서 여러분 뭐 마을 사람들 뭐 괴롭히고 질서도 지키지 않고 뭐 술 마시면 깨부수고 뭐 난장박 피고 이런 사람들을 우리가 불량배라 그러잖아요. 나라도 그렇다는 거죠. 하나님이 기름 부음 받은 왕 이스라엘의 기름 부어 세운 다윗 왕을 이새 아들 다윗, 그와 우리가 무슨 분기 있을 수 있으며 그와 함께 무슨 받을 유상이 있느냐 그러면서 자기가 왕이 되겠다고 온 이스라엘 사람들을 선동을 하는데 하나님 입장에서 보면 불량배라는 것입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 2절에 이 불량배를 따르는 사람도 많다는 거예요. 2절에 온 이스라엘이 다윗 따르기를 그치고 올라가서 비그리 아들 세바를 따르니. 그래서 여러분 한 사람이 이렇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대부분의 대중들은 그렇게 깊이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뭐라 그럴까요? 정치에서 보면 여러분 자기에게 어떤 신념이 있으면 어떤 그 신념을 지키는데 정치는 바람이라 그러잖아요. 확 바람이 불어서 뭐 어떤 사람이 갑자기 뭐 대통령이 되기도 하고 유력한 사람이 갑자기 떨어지기도 하고, 그 얘기는 뭐냐면 대중들은 바람, 물결을 탄다는 거죠. 오늘 본문에도 보면 이 세바가 일어나니까 또 세바 쪽으로 확 쏠리는 사람들도 있다는 거죠.
반면에 이 아벨 성읍을 지키는데도 한 지혜로운 여인이 있었다는 거죠. 아까는 이제 반역하는 데는 이 사람은 장군이었을 겁니다. 세바는. 근데 여기에는 한 어머니가 있었습니다. 지혜로운 여인이라는 거죠. 그리고 이 여인은 존경받는 여인이었죠. 이스라엘에서 존경받는다라는 의미는 뭐냐 하면 기도하는 어머니다 이런 뜻입니다. 기도하는 어머니다. 이스라엘에서 존경받는 사람은 말씀을 가르치는 사람이고요. 그리고 기도하는 어머니가 존경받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랍비들이 왜 존경을 받느냐 하면 말씀을 가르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가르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랍비들이 존경을 받는 것이고, 왜 어머니가 존경을 받냐 하면 기도하는 어머니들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16절에 보면 이 지혜로운 여인은, 이 지혜로운 어머니는 기도하는 어머니라는 거죠. 보니까 어차피 전쟁이 일어나면 자기 성읍이 무너질 것이고, 그럼 여기에서 누가 옳든 간에 자기 아들, 딸들, 손자, 손녀들, 또 이웃들 다 자기 마을 성읍 사람들이 죽거나 다칠 것입니다. 근데 사실 이 일은 외부에서 들어온 반란군 세바와 그의 군인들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요압 장군은 또 이름난 장수니까 이 여인이 마을 대표로서 협상에 나선 거죠. 그러면서 왜 그러느냐 그랬더니, 왜 이스라엘의 오래된 어머니와 같은 성읍을 당신이 깨뜨리려고 하느냐, 아주 당당하게 이야기를 하죠. 그랬더니 요압 장군이 20절에 보면 쩔쩔매죠. 아니, 결단코 그렇지 않다. 결단코 그렇지 않다. 내가 이 성을 삼키거나 멸하고자 함이 아니다. 여기에 숨어든 그 세바 사람 때문이다. 그가 이스라엘 왕 다윗을 대적하지 않느냐. 그만 내주면 된다. 그러니까 여러분 참 또 한 지혜로운 여인이 얼마나 당당한지 알 수 있죠. 여러분, 기도하는 사람에게 이러한 당당함이 있습니다. 이런 자신감이 있어요. 요압 장군은 이미 우리가 알겠지만 압살롬의 그 반란군을 무너뜨린 장군입니다. 그 이전에도 사울의 그 반란군을, 사울의 남은 사람들 이스보셋과 싸워서 이긴 장군이고, 또 이 요압 장군은 유명한 장군인데 그 장군 앞에 한 지혜로운 여인이 당당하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예전부터 우리 성읍에 어머니와 같은, 이스라엘의 어머니와 같이 오래된 성읍이고, 사람들이 물을 것이 있으면 아벨에게 가서 물으라고 할 만큼 여기에 지혜자들이 많이 나온 성읍인데, 당신이 어찌하여 여호와의 기업을 삼키려고 하고 이스라엘의 어머니와 같은 기업을 무너뜨리려고 하느냐 하고 꾸짖으니까 요압이 쩔쩔매면서 그런 게 아니라는 거죠. 세바만 넘겨주면 된다.
그러니까 그 여인이 알았다. 그래서 이제 마을의 장로들을 설득해서 반란군의 수괴죠 세바를 넘겨주고 그 성을 지키는 거죠. 결국 보면 이 아벨 성읍은 한 지혜로운 여인 때문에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지혜로운 여인의 설득과 또 그 지혜로운 여인의 지혜로 말미암아 또 그 마을 사람들이 그녀와 함께 하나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깨닫는 것은 뭐냐면 아까 말했듯이 사람들은 뭐 큰 주관이 없다는 거예요. 악한 자가 주관이 있고요. 그리고 지혜로운 자가 주관이 있어요. 가운데 있는 사람들은 별로 주관이 없어요. 그냥 분위기를 봐서 휩쓸리는 거예요. 저기가 힘이 있구나. 저로 휩쓸리기도 하고, 그러나 또 한 지혜로운 자가 일어서서 하나님의 지혜로 말하면 또 사람들에 있는 진리의 양심들이 또 글로 따라가기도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 세바가 일어난 것도 어떤 한 사람의 나쁜 영향력으로 사람들이 그와 함께 다윗을 대적하고, 그리고 그 성을 지키게 된 것은 한 지혜롭고 기도하는 여인 하나가 또 그 여인으로 말미암아 그 성 사람들이 하나가 되어서 세바를 내주고 성을 지키는 것이죠. 결국은 여러분, 한 사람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정에서 여러분 믿음 있는 여러분들이 중요합니다. 자녀들은 그냥 휩쓸리는 거예요. 아빠가 얘기하면 일로 휙 가기도 하고, 엄마가 얘기하면 일로 휙 가기도 하고, 또 밖에서 무슨 얘기를 들으면 뭐 자기들 소견에 옳은 대로 하기도 하고. 어제 제가 설교 중에 말씀드렸잖아요. 나를 가르치려고 하지 마세요. 나를 판단하지 마세요. 나에게 신앙을 강요하지 마세요. 애들이 뭘 알고 그러겠어요? 그냥 여기 가서 듣고 저기 가서 듣고 그냥 그런 거예요. 애들은 그렇습니다. 그런데 부모가 지혜로서 잘 인도하는 거죠. 진짜 저도 그 교수님이랑 또 친구 목사님들 이야기 들었으면 참 저는 그렇게 지혜롭게 대처할 수 있었을까? 학교 안 간다 그러고, 제 아들이 교회 안 간다 그러고 손에 문신 새겨오고 막 이러면 그냥 팼을 것 같아요. <laughs> 근데 그게 지혜로운 게 아니더라고요. 기도하면서 또 설득하고 새벽마다 그냥 부부가 하나님 앞에서 아들 학교 갈 수 있도록 지혜를 달라고 1년 동안 담임 목사 아들이 교회를 안 나오고 방황하는데 얼마나 아빠 엄마가 울었겠어요. 여러분 고등학생이 팔에 시뻘건 장미꽃 문신해오면 참 기가 막히지 않겠어요? 근데 그런 일들이 각 가정에 이게 보니까 뭐 없는 집도 꽤 있지만 그런 일들이 일어난 집들이 꽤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아이들은 결국은 지혜로운 아빠 엄마가 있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씨름하는 아빠, 하나님 앞에서 자녀들을 위하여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는 엄마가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럴 때 휩쓸리지 않는 거예요. 우리가 그러한 참다운 리더십이라든가 또 성경적인 리더십, 기도하는 지혜가 아니라 그냥 성격대로 그냥 불같이 애들하고 같이 맞서 싸우고 뭐 두들겨 패고 이러다 쫓아내고 결국은 점점 상황이 더 안 좋아지는 거죠. 우리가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저에게 지혜를 주십시오. 오늘 이 아벨성의 그 지혜로운 여자처럼 지혜를 주십시오. 여러분 뭐 교회도 마찬가지고요. 여러분 교회도 기도하는 분들 또 먼저는 이제 담임 목사와 당회죠. 담임 목사와 당회가 교회 리더십이니까 하나님 앞에서 또 성도들 앞에서 딱 서서 또 모범을 보이고 또 말씀으로 교회를 성도들을 양무리를 양육하고 그리고 또 기도하는 권사님들이 계셔서 또 기도로서 성도들을 품고 또 가르치고 또 그들과 함께 기도하고 그러면서 이제 교회가 든든히 서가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가정이나 교회나 다 하나님의 쓰임받는 사람들이 꼭 필요합니다. 기도하는 어머니들이 필요하고요. 말씀에 든든히 서서 말씀으로 가르치는 아버지들이 필요하고요. 그런 장로님들, 그런 권사님들이 필요한 것입니다. 또 아마 사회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사회도 아까도 말했지만 정치도 여러분 뭐 이렇게 바람이 분다 그러잖아요. 정말 또 국민을 생각하고 또 국민을 위하는 지혜로운 정치 지도자들이 나오기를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고 또 정말 그분들이 자기 사리사욕을 취하는가 아니면 정말 국민과 또 나라를 위한가를 잘 판단할 수 있는 그런 또 지혜를 국민들이 가져야 되고 또 그런 지도자들을 세워달라고 우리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도 기도하는 것이죠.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나라를 무너뜨리는 사람도 한 사람입니다. 세바 한 사람. 성을 세우고 지키는 사람도 한 사람입니다. 한 지혜로운 여인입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이 될 것인가? 그리고 우리는 어떠한 자세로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 서야 할 것인가를 가르쳐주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하는가를 돌아봅니다. 끊임없이 자기 이름을 내고 또 자기가 무엇을 하기 위해서 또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를 무너뜨리고 또 왕을 대적하고 자신이 왕이 되고자 하는 세바와 같은 불량배도 있는 반면에 오래된 성읍 그리고 그 땅의 평화와 그 땅의 사람들을 지키기 위하여 또 한 기도하는 어머니, 지혜로운 여인이 그 성을 지키고 또 그 성의 사람들을 보호하는 한 여인을 바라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가정을 허락하셨습니다. 우리에게 또한 하나님의 교회를, 공동체를 허락하셨습니다. 또 우리가 각자가 속한 또 일터도 있을 것이고 또 우리가 속한 나라와 민족도 있습니다. 우리들이 먼저는 하나님 앞에서 깨어 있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깨어서 또 우리 자녀들을 하나님의 질서로 잘 안내하고 또 우리가 기도로 우리 자녀들을 위하여 눈물로 기도할 수 있는 지혜로운 아버지, 어머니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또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우고 또 인도해 나가기 위해서 또 말씀 앞에 든든히 설 수 있는 우리 당회원들, 또 우리 기도하시는 어머니들, 권사님들이 계셔서 하나님의 교회를 믿음으로 세워가고 또 사랑으로 포용하고 또 섬김으로 세워갈 수 있는 또 귀한 교회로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는 또 사랑의 하나님이요 또한 질서의 하나님이요 평강의 하나님이시오니 우리가 서 있는 곳에서 이러한 믿음과 소망과 사랑과 평강이 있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